TV 바꾸려고 한다면 이런 고민 한 번쯤 해보셨을 거예요. 칠십오 인치는 너무 큰 거 아닐까? 큐엘이디랑 큐엔이디는 도대체 무슨 소리지? 근데 이런 말 들어보셨죠? 티비는 거거익선이다. 이 말이 괜히 나온 게 아니에요. 육십오 인치를 살래? 칠십오 인치를 살래? 이렇게 물어보면요. 열 명 중 아홉 명은 아마 칠십오 인치를 선택할 거예요. 모두가 선호하는 그 크기 칠십오 인치. 도대체 어떻게 구매해야 실패가 없을까요? 제일 먼저 고려할 부분은 아무래도 화면 크기가 아닐까 싶어요. 몰입감에 따라 권장되는 시청거리는 화면 크기 곱하기 십이라고 합니다. 근데 이렇게 계산하는 건 솔직히 머리 아프잖아요. 시청거리가 이 점 오에서 삼 미터만 확보되어도 칠십오 인치가 딱 좋다고 해요. 넷플이나 유튜브도 요즘 많이 보는데요. 자막도 크고 디테일도 살아있고 큰 티비일수록 큰 화면과 좋은 화질의 그 장점을 바로 체감할 수 있다고 해요. 그러면 어떤 화질을 선택해야 할까요? 화질은 해상도와 화면 종류, 주사율로 나누어 볼 수 있는데요. 넷플이나 오티티를 감상하기 좋은 추천 스펙은 무엇일까요? 디스플레이는 QLED 이상이 좋습니다. 자연스러운 색상 표현이 가능하고 눈부심이 적으면서 화면도 화사하기 때문이에요. 영화나 드라마를 볼 때 아니면 게임할 때도 최상의 화질로 볼 수 있습니다. 해상도는 포케이 이상이면 좋고요. 이 포케이 해상도는 요즘 티비의 표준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제작자의 의도를 그대로 느끼기에 좋습니다. 마지막으로 에이치디알 텐 이상이면 좋습니다. 에이치디알이란 명암비를 기반으로 밝거나 어두운 부분을 자연스럽게 표현하는 기능인데요. 제작자가 표현한 색의 범위를 보다 정확하게 재현해줍니다. 그러면 이 외에도 같이 체크하면 좋은 요소는 무엇이 있을까요? 주사율이 높을수록 화면이 부드럽기 때문에 주사율은 높을수록 좋습니다. 그 다음은 음향을 체크하면 좋은데요. 이 채널 이상이라 이렇게 표시된 경우에는 위치나 동작에 따라서 좌우로 소리가 배치된다는 뜻입니다. 그리고 스마트 TV 기능이 있는지 체크하면 좋은데요. 인터넷 연결 기능이 포함된 기능으로 넷플이나 유튜브를 바로 시청하기 편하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이번 영상에선 삼성 큐엘이디와 LG QNED, TCL 큐엘이디를 가격부터 기능까지 끝장 비교해볼게요. 내 라이프 스타일에 맞는 티비는 뭘까? 그 해답을 지금 찾아드릴게요. 큐엘이디는 퀀텀 기술로 색이 또렷하고 밝은 것이 특징인데요. 눈부심 걱정이 적고 화사한 화면을 좋아하시는 분들에게 딱 맞습니다. 게다가 버닝 걱정도 거의 없어서 시청하기 편하고요. 디자인을 보면 에어 슬림한 디자인으로 얇고 세련되게 빠져서 공간이 더 넓어 보입니다. 가격은 백만 원대인데 와우 할인을 받으면 이십만 원까지 세이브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과연 돈값 하는지 주요 성능을 살펴볼게요. 해상도는 포케이 유에이치디입니다. 작은 글자부터 피부결까지 아주 또렷하게 표현되고요. 포케이 upscaling 기능도 탑재되어 있어요. 이게 뭐냐면요. 방송국에서 에이치디 화면으로 방송을 송출해도요. 화질을 알아서 계산해서 포케이 형식으로 보여주는 기능입니다. 그래서 항상 고화질로 즐길 수 있는 거죠. 그 다음은 꼭 체크할 기능 중 하나였죠. 에이치디알 텐 플러스로 모든 화면이 실감나게 느껴집니다. 어두운 밤 하늘이나 밝은 햇빛도 디테일이 끝내줘요. 여기에 백라이트 dual 엘이디가 탑재되어서 컨텐츠 유형에 따라 색조 대비를 최적화해줍니다. 음향은 쓰리디 서라운드 사운드인데요. 입체적이고 역동적인 생동감이 특징입니다. 사운드바를 같이 사용하면 더욱 좋습니다. 왜냐면 Q Symphony 기능이 있어서 공연장에 있는 듯한 그런 느낌을 받기 때문에 몰입감이 확 높아집니다. 게임할 때도 좋은 게요, 모션 터보 기능이 탑재되어 있더라고요. 이 기능은 프레임 간의 움직임을 부드럽고 선명하게 해주는 기능입니다. 그리고 게이밍 모니터보다 화면도 훨씬 크니까 더 재밌게 즐길 수 있고요. 이 외에도 다양한 편리한 기능도 많습니다. 스마트 기능으로 유튜브나 넷플 보기 편하고요. 에이아이 절약 모드가 있어서 에너지 절약하기 좋습니다. 자체 리모컨은 건전지 없이 자체 충전이 가능해서 반영구적으로 사용이 가능합니다. 부모님 선물용이나 홈시네마를 느끼고 싶다면 이 티비를 추천합니다. 엘지 티비는 패널과 광원에 따라서 유에이치디, 나노셀, QNED, OLED 네 가지로 나뉘어집니다. 올레드로 갈수록 사양과 가격이 높아지는데요. 이 중 오늘 리뷰할 큐엔이디는 quantum dot과 nanocell을 합친 기술입니다. 색감은 물론이고 눈이 편안하고 일관된 밝기가 강점이에요. 가족끼리 같이 시청하기에 이만한 티비가 없습니다. 디자인을 보면 딱 봐도 깔끔하죠? 슬림하고 미니멀해서 어느 공간하고도 잘 어울리는 티비입니다. 가격은 백만 원대예요. 역시 포케이 유에이치디 해상도라서 화면을 눈앞에서 보는 듯한 느낌을 받을 수 있고요. 그리고 이 티비 핵심이죠. QNED 디스플레이라서 색 표현력이 끝장납니다. 정교하고 풍부한 색감에 번임 걱정도 없고요. 역시 화질과 사운드 upscaling 기능이 탑재되었는데요. 낮은 화질도 자동으로 보정되고 선명하게 즐길 수 있습니다. 즉 옛날 드라마를 봐도 요즘 영상처럼 깨끗하고 선명하게 볼 수 있어요. 사운드는 virtual surround sound라서 공간 전체에서 들리는 듯한 느낌을 주고요. 이 티비 주목할 점은 에이아이가 연관된 기능입니다. 사운드의 경우 공간 크기나 가구 배치를 자동으로 인식해서 최적화된 사운드를 들려줍니다. 밝기의 경우 조도 센서로 빛을 감지하니까 어떤 조명 아래에서도 밸런스에 맞춰 선명하고 깨끗한 화면을 볼 수 있고요. 다양한 스마트 기능과 음향 기능이 뛰어나서 홈 시네마용으로도 최적이고요. 피씨나 모바일에서 게임을 하다가도 티비로 바로 이어서 더 큰 화면으로 즐길 수 있습니다. 영화나 드라마 몰아보기 좋은 티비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럼 이쯤에서 삼성과 엘지 티비를 끝장 비교해볼까요? 삼성 대 엘지 둘 다 칠십오 인치의 백만 원대 티비인데요. 얇은 베젤과 포케이 유에이치디 해상도로 선명하고 영상 보는 맛나는 티비입니다. 하지만 화질에서 차이가 있죠. 삼성 큐엘이디는 quantum dot 기술로 색이 또렷하고 밝은 게 특징이고요. 화사한 화면을 좋아한다면 딱 맞습니다. 엘지 큐엔이디는 quantum dot 플러스 nanocell을 합친 기술이어서 눈이 편안하고 일관된 밝기가 강점입니다. 가족끼리 다양하게 보는 용도로 딱 좋죠. 삼성이나 엘지 모두 눈부심도 덜하고 번임 걱정도 없습니다. 주사율을 보면 육십 헤르츠로 동일하고요. 에이치디알 텐을 지원하고 화질과 사운드 upscaling이 가능합니다. 에너지 효율 등급은 일 등급이라서 에너지 절약도 되고요. 무게도 삼십 킬로그램대로 비슷합니다. 삼성이 잘 맞는 분들은 선명하고 화려한 화면을 좋아하거나 채광이 많은 거실에서 티비를 본다면 딱 맞고요. 엘지의 경우는 눈이 편안하고 자연스러운 색감을 원한다면 딱 맞을 것 같습니다. 결국 화려함을 택할 것이냐 편안함을 택할 것이냐의 선택 같아요. 그렇다면 가성비 쩔기로 유명한 티씨엘의 QLED 티비는 어떻게 다를까요? 가격과 성능을 모두 잡은 티씨엘의 칠십오 인치 티비입니다. 군더더기 없이 깔끔한 디자인에 메탈 bezel-less라서 어떤 인테리어와도 잘 어울리고요. 티비 하나로도 거실 분위기가 확 달라지는 거 느낄 수 있습니다. 가격은 백만 원대 초반으로 리뷰한 영상 중 가장 저렴한데요. 그렇다고 스펙이 딸리냐? 절대 아닙니다. 포케이 유에이치디 해상도라서 부족함 없이 다 또렷하게 보여주고요. QLED 디스플레이라서 실제 같은 컬러의 색감도 풍부합니다. 십억 개 넘는 컬러에 특히 빨강과 파랑 같은 강한 색이 선명해서 영화나 애니 볼 때 몰입감이 좋더라고요. 십만 시간에도 끄떡없는 발광이라 선명함이 계속 유지됩니다. 밝기도 더욱 업그레이드되어서 세밀하고 정교하게 바뀌었고요. 에이아이 화질 프로세서라서 디테일한 부분이나 색감, 움직임 등 인간의 눈처럼 정교하게 조절해주는데요. 어떻게 보면 시각적으로 완벽함을 제공해주는 것 같아요. 자체 개발한 기술로 명도 표현도 세밀한데요. 주변광 간섭을 최소화하고 정확한 대비로 선명하고 사실적인 화면을 제공해줍니다. 역시 에이치디알 텐을 지원하고요. 플리커 프리나 저청색광처럼 시력을 생각하는 기능도 탑재되어 있어서 드라마를 정주행할 때도 부담이 없습니다. 게임용 티비로도 진짜 좋은 게 주사율이 백이십 헤르츠입니다. 앞에서 리뷰한 두 티비는 육십 헤르츠였거든요. 주사율이 거의 두 배예요. 두 배만큼 움직임이 부드럽고 빠른 장면에도 최적화되어 있습니다. 스포츠나 액션 영화 두 배 더 재밌게 즐길 수 있어요. 홈 시어터를 위한 완벽한 음향이어서 웅장함에 미쳤고요. 극장 가면 오히려 시시하게 느껴질 수 있어요. 이 외에도 스마트 티비를 지원하고 다양한 편리 기능이 많습니다. 하지만 에너지 효율 등급이 사 등급이라서 이건 좀 아쉬운 것 같아요. 그래도 가성비가 좋으니까 부모님 선물용이나 드라마 정주행용으로도 다 좋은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장단점을 요약하고 끝낼게요. 삼성의 장점은 색감 선명도나 밝기가 최고고요. 완성도가 높은 스마트 기능이 장점입니다. 단점으로는 주사율이 육십 헤르츠라서 좀 아쉽고요. 쨍한 화면이라서 호불호가 있을 수 있어요. 엘지의 장점은 눈이 편안하고 자연스러운 영상에 색 재현력이 뛰어나다는 점입니다. 가정용으로 즐기기에 좋은 티비예요. 하지만 단점은 역시 육십 헤르츠의 주사율이라서 조금 아쉽고요. 명암 표현력은 올레드보다 좀 떨어집니다. 티씨엘의 장점은 무엇보다도 가성비가 진짜 미쳤다는 거고요. 백이십 헤르츠의 빠른 주사율이라서 스포츠나 게임용으로도 최적입니다. 단점으로는 브랜드 인지도가 낮고 에너지 효율 등급이 사 등급이라는 점이에요. 즉 한 줄 요약하면요. 밝고 화사한 감성이 있다면 삼성 티비가 딱 맞고요. 눈이 편안하고 안정감이 있는 게 좋다 하면 엘지가 딱 맞습니다. 가성비에 고주사율이 무조건 중요하다. 티씨엘만한 게 없습니다. 티비는 이제 오티티나 유튜브 아니면 게임이나 스포츠 등 다 즐기기에 딱 맞는 걸 선택해야 하는 것 같아요. 그리고 한 번 사면 몇 년을 봐야 하잖아요. 가격보다 중요한 건 후회 없는 선택인 것 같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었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려요. 다음 영상도 꿀팁 리뷰 가득해서 다시 돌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